네, 안녕하세요. 이십 퍼센트 TV 삼월, 네, 삼월 십일일 방송 이 부, 이제 우리 이십 퍼센트 TV 백미죠.
안녕하세요. 이 부 방송. 네. 그렇죠.
네, 우리 모든 종목들, 우리 고수님들이 픽하신 종목들 이십 퍼센트 달성하는지 여부를 한번 싹 다 한번 네, 추적해야 되죠.
네. 네. 그렇죠. 추적해봐야죠. 네, 맞습니다.
뭐 일단은 지난주 쪽부터 해서 뭐 이슈가 있었던 종목들 좀 선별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지난주 우리 방송했던 일 퍼센트 찾기, 사실 뭐 수소 쪽 어, 제가 방송 드렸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방송하고 수소가 오르긴 했어요.
네.
그렇죠. 월, 화, 수 오르고 목금 떨어져가지고 다시 뭐 제자리입니다.
네. 한번 이지 한번 볼까요?
네. 네.
이지.
이지를 말하고 바로 올랐어요.
네, 했는데 사실 만 오백삼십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일봉으로 보시면, 네. 그렇습니다.
다시 제자리를 왔는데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죠.
그렇죠.
뭐, 네, 가서 더 올라가 좋겠지만 일단 지금 현재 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조정을 줘도 뭐 이렇게 나쁘지 않다.
네. 뭐, 네네. 네. 일단 뭐 박스의 상단을 좀 뚫었다.
네.
뭐, 그렇게 보이고요.
언제 가도 이상하지 않다.
네.
십사 점 삼삼까지 갔었는데요.
그렇죠.
아쉽게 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유니크.
예, 마찬가지죠.
네, 유니크가 지금 지난 육천사백오십 원에서 삼월 십일 종가격이 육천오백 원인데 유니크도 한번 보시죠.
네. 네. 그렇죠.
네, 칠천백팔십 원까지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줬는데 뭐 다시 제자리에 온 셈이죠.
그렇죠. 네네.
네, 네, 똑같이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사실 에이프로, 네, 에이프로도 조금 괜찮았는데, 네,
네. 좋다가 말았어요. 지금 그 이차전지 장비주 중에 안, 안 간 게 솔직히 지금 에이프로밖에 없거든요.
네, 에이프로가 육 일날 방송 바로 이제 육 점 육사 퍼센트까지 상승했는데, 뭐 지난주 가격 수준대까지 와버렸습니다.
네. 네.
네, 에이프로도 그렇고 뭐 씨아이에스도 마찬가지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씨아이에스도 굉장히 좋았는데
네.
주초까지 굉장히 좋았습니다. 사실 와, 이게 진짜 좋아가지고 드디어 이제 이십 퍼센트 TV 네 개 무더기로 나온 게 아닌가 기대를 했는데 다시 여기도 씨아이에스까지 제자리를 왔습니다.
그렇죠. 네. 네. 씨아이에스가 상당히 저, 어, 가파르게 올라갔었네요.
네, 미국 쪽에 이제 공장을 지으면은 씨아이에스, 에이프로, 뭐 이차전지 장비 쪽 갈 수밖에 없지만 이차전지 쪽이 지금 좀 망가지고 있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봐야 되고, 뭐 일진 하이솔루스 뭐 이건 안 할래 했는데 한번 넘어가 보고 가시죠.
네. 그렇죠. 네네. 네. 이 유니크, 이지, 그죠? 이 다 수소 쪽이고,
네, 흐름이 완전 다르지 않습니까?
네, 여기는, 아, 모르겠어요, 사실.
네, 좀 더 뭐 기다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거기다가 한번 우리가 가져올 종목이 뭐 롯데정보통신 한신기계 한번 볼까요?
네.
한신기계, 뭐,
예. 뭐, 에스엠알 관련주죠.
네, 유에이이 순방, 뭐, 네오시티 관련해서 우리가 방송을 일월 십오일쯤 다시 했는데, 이십구 점 이까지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신기계도. 네. 그렇습니다.
한신기계.
이게 한전기술, 뭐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위에 있다면 요 아랫, 아랫단에 있는 요런 소형주들도 좀 다 같이 좀 상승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세 번째 바닥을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바닥이.
그쵸. 예.
그리고 여기 바닥 상당히 팔천백 원 정도이기 때문에 뭐 지금 정도 들어가셔도 크게 또 원전 쪽 오늘 방송 드렸던 거, 일부에 방송 드렸던 거하고 일맥상통하게 또 매일 같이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롯데정보통신.
네.
롯데정보통신이 지금 이십 퍼센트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롯데정보통신. 그렇죠.
네.
음, 이 또 롯데정보통신도 여러 가지 사업을 좀 하고 있는데, 예.
네네.
이게 뭐 때문에 올랐는지 좀 한번 봐야 되겠죠.
네.
정보통신 거버넌스 때문인지 아니면 뭐 충전소 때문인지.
네. 지금 뭐 여러 가지 아이티 기업에서 거듭나고 있죠.
네.
여러 가지 사업으로.
그렇죠.
어, 유안타에서, 아, 유에이엠도 있고요.
유에이엠도 있고요. 예.
음, 뭐, 저 에스아이 수요라든지 전기차, 아무래도 전기차나 수소, 뭐 이런 쪽하고 계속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전기 충전소 쪽이 아무래도 거기다가 유에이엠 실증까지 있어서 미래 먹거리하고는 계속 연관이 되고 있는 아주 좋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네.
이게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롯데정보통신은 좀 많이 올랐네요.
네. 꾸준히 사십오 도 각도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많이 올라갔다고 보실 수 있지만은 주봉으로 봤을 때는 크게 상승한 게 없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렇죠. 예, 예. 네. 아직까지는. 네네. 네.
다음에 우리가 할 게 시월, 십월에 방송했던 케이에이치바텍.
네. 케이에이치바.
이건 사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티비에 있는 종목입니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티비 종목이고, 아, 작년 칠월에 이만 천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만 육천팔십 원, 지난주에 비해서는 한 칠 퍼센트 정도까지 많이 상승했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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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티비에 있던 종목이 지금 꽤 많이 올라가지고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네.
올라왔다. 네, 이게 제가 폴더블 하는 회사로 알고 있는데, 지금 뭐 투자 주의가 걸려 있는 게 이제 뭔가 공매도도 있고, 그 다음에 뭔가 뭐 이슈 트리거가 뭐 많이 나왔다고 해서 했고, 뉴스를 한번 보시면은,
잘 버텼죠. 예. 네네. 그렇죠. 네네. 어, 폴더블 시장 확대. 네. 일단은 뭐 기사가 이렇게 나왔는데 폴더블 가지고 이렇게 이슈를 하기에는, 그죠.
네, 네, 뭐
뭐 신기술도 아니고요, 이제.
그러니까요. 네.
음,
다음에 그 일단은 저기 영업이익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 글쎄요, 한번 아이티 쪽이 어떻게 될지, 사실 실적하고 이런 건 굉장히 좋습니다.
네네. 네, 맞아요. 지금 이게 시가총액이 사천억대, 그죠?
네, 삼 점, 네, 네, 이 정도.
아, 사, 예, 맞네요. 삼천팔백억인데 아주 그 장사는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폴더블이 확대가 되면은 케이에이치바텍이 바로 직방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예.
네, 마지막 종목이 엠씨넥스네요.
네.
구월 삼일 방송드렸던 엠씨넥스.
카메라 쪽인데, 어우, 이제 뭐 다 회복을 해가고 있네요.
네. 이거, 그렇습니다. 이거 많이 올랐어요.
네.
네.
엠씨넥스 쪽에 이슈가 있었나요?
엠씨넥스, 음, 이게 사실 뭐 핸드폰 카메라로는 더 이상 이슈몰이를 하기 힘들 테고, 네.
네네. 사실 뭐 영업도 작년에 반토막이 난 상황이고, 뭐 이렇게, 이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매출액이 너무 영업이 반토막 떨어졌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자율주행 쪽, 뭐, 전장 쪽으로 매출이 확대, 뭐 그런 뉴스가 있었는지도 사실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이제 차트로 봤을 때는 일 번을 보시면은 일단 차트 봉이 다 모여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변곡점 한번 만들었는데, 이런 자리가 사실 심상치가 않은 자리죠.
네.
이렇게 쭉 밑바닥을 깔다가 한번 만들었는데 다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정말 주의해서 봐야 되죠.
그렇죠. 네. 네.
네, 삼만 천 원 선에서 삼만 사천 원까지 갔는데, 아, 지금 저희는 지금 파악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보통 이렇게 기대감이 없는 주식에서 저런 급상승이 나오고 다시 조정을 줬다가 다시 상승할 때 이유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예, 그런 이유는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뉴스, 뉴스가 나오고 하기 때문에 뭐 사실 이 파트론도 같이 갔으면은 뭐, 아, 뭐 이유가 있겠다 했는데 파트론은 제자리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더 떨어졌죠. 네, 뭔가 이슈가 있지 않나 이렇게.
예, 예. 예, 개별적인 어떤 이슈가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다 한번 보겠습니다. 삼월 십일, 삼월 오일 다 했고요.
네. 네.
아, 반도체 쪽.
예, 반도체.
네.
일단은, 어, 조정을 줬었습니다. 네.
네, 어보브도 한 마이너스 칠 퍼센트, 미래도 마이너스 한 십사 퍼센트 정도 했는데, 뭐 이번 주에, 뭐 다, 아니, 다음 주에 반도체 관련해서 시스템 반도체 이제 생태계 뭐 전략 이제 정책이 나오면은 그때까지 보고, 그때도 별 반응이 없으면은 뭐 나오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죠.
네. 예, 예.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다음은 부산산업. 네.
부산산업. 어, 뭐, 이슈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네.
가덕도 관련해서요. 네.
네, 부산 가덕도 신공항, 이제 국민의힘의 부울경 쪽에 이제 대표가 또 선발되기 때문에, 뭐 그런 쪽 계속 뭐 건설 기, 뭐 기자재, 뭐 시간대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네. 그렇죠.
네.
이노 와이어리스. 아, 이노 와이어리스 잘 나가다가 완전 그냥, 어, 네, 안 좋네요.
네. 삐끗하고 있죠.
좀.
우리 무 선생님이 한 뭐 네다섯 개 종, 그 섹터 보고 있는데, 뭐 파이브지 쪽 계속해서 얘기하고 계십니다.
네. 네.
파이브지 쪽에서 뭐 모바일 월드 컨그레스도 끝났는데, 흐름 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네.
자, 대아티아이 건설 쪽 뭐 이제 했는데 아직은 흐름이 없고, 네.
네. 아직 뭐, 철도 쪽으로는 아직 뭐 뉴스가 없습니다.
네.
네.
다음에 미래에셋증권, 네.
네.
부동산 피에프가 굉장히 안 좋은데, 뭐 이게 이제 뭐 대마불사라고 해가지고 뭐 에스티오 토큰을 해가지고 좀 살려보지 않을까.
그렇죠. 네.
뭐 그래서 미래에셋증권이 망하면은 굉장히 경제 침체 늪에 빠져갈 수 있기 때문에, 위기 쪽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목 선생은 뭐 대처하지 않을까 해서 미래에셋증권을 추천을 했는데요.
네. 그렇죠. 네네.
그렇게 상황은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케이티 서브마린.
어.
케이티의 자회사들이 주가들이 많이 올랐는데, 케이티 서브마린은 좀 주춤하죠.
네.
네.
네. 케이티 서브마린 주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사실 네, 일봉을 보시면은 한번 튀어 올랐습니다.
네네. 그렇죠. 금요일 날에 한번 시세를 한번 줬네요.
네. 네, 시세 줬는데 제자리에 와, 왔습니다.
네.
뭐 뭔가, 뭔가 심상치 않은 흐름이 있는 것으로 보이죠.
그렇죠.
네네.
네. 일단 뭐, 그 엘에스 그룹 쪽으로 이제 또, 네, 대주주가 바뀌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됩니다.
네, 넘어가죠. 네.
티엔티, 네.
피엔티, 이차전지 장비. 이게도 사실 흐름이 좋았다가 뭐 이렇게 지금 네.
그렇죠. 어, 다시 안 좋네요. 네.
네, 다시 한번 그러니까 뭐 씨아이에스하고 맥을 같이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파이브지 오이 솔루션 뭐 조금 살짝 주춤하고 있는데 우리 무브 선생님 원픽입니다.
네.
파이브지 쪽에 계속해서 지켜보시도록 하죠.
그렇죠. 네. 네.
한화 시스템
한화 시스템 진짜 징글징글 징그럽게 안 갑니다.
뭐 이슈가 없습니다.
네.
네, 다날
안 네. 아까 미래에셋증권하고 같은 궤를 가지고 하고 있, 있고요.
네, 네,
페이코인이 죽다 살아났거든요, 최근에.
네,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동아지질, 그 다음에 네, 디엘엔씨, 대우건설, 현대건설 쪽 모두 다 뭐 기대는 받고 있으나 바로 뭐 지난주까지는 크게 흐름이 없었다.
이쪽은 뭐 아직 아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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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렇습니다. 아직 건설, 아직 아닙니다.
네, 무선생님은 아직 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죠.
네. 네네.
자, 한신기계, 로봇 다 봤고요.
롯데정보통신 봤고요. 인탑스.
인탑스.
아, 대표적인 저퍼주인데 안 가네요, 안 가.
네, 네, 조금 뭐 로봇 쪽에 있을 때 흐름이 돌았어야 되는데 돌지 않았고요.
예, 그때도 안 돌았어요.
네,
예. 공매도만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예.
네, 지금 매우 답답한 상황입니다.
네. 케이카, 어, 이게 이제 뭐 어느 쪽으로 팔리냐 아직 별다른 뉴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네, 이슈가 돌고 있지 않고 잠잠하게 있는 상황이죠.
예, 오토에버. 오토에버는 좀 그래도 잘, 어, 좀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버텨줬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이제 시스템 반도체 쪽을 한번 돌았고, 엄밀하게 정말 자율주행 관련해서 하는 기술, 엠씨넥스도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일맥상통하죠.
네. 그쵸. 그렇죠.
네, 그런 쪽으로 뭔가 있지 않나.
네네. 반도체가 다 가지 않고, 그죠?
네, 반도체, 네, 그쪽만, 카메라, 그쪽만 좀 더 좁혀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이죠.
시스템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예, 좀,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죠.
다음 케이씨티씨, 물류 쪽 reopening sector가 돌 때 물류 쪽도 저희가 조금 뭐 기대를 해봤는데, 지금은 뭔가 그런 쪽보다 지금 시장 전체가 조정받고 있기 때문에 그 시장 전체의 평균 아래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 네네. 네. 단지 지금 쿠팡이 이 분기 연속 흑자를 내고 있기 때문에, 예, 쿠팡, 아, 좋아요, 쿠팡이.
네. 네, 쿠팡도, 네, 낙상, 네.
네. 대표적인 또, 이 케이씨티씨가 쿠팡 관련주이기 때문에, 예.
네. 그렇죠. 기대를 한번 해보죠.
네.
코리아 서키트 반도체주가 뭐 지금 지지부진한 상태가 됐습니다.
아, 그렇죠. 신텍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네.
네.
좀 십 퍼센트 더 떨어졌네요.
네.
하지만 저퍼주로서의 항상 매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 대형의 종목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네.
reopening주 하나투어 뭐 양해에서 별다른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호텔신라 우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육 점 칠에 팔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아시아나항공도 마찬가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Reopening, 그 다음에 아모레 퍼시픽까지 reopening, 아, 많이 떨어졌네요.
네.
Reopening에서 양해 때 기대를 살짝 했는데 뭐 중국의 오 퍼센트 경기 상승 기대해서 크게 뭐 내용이 없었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파이브지 유비쿼스 뭐 좀 안 좋죠.
안 좋죠. 네.
하지만 우리 무구 선생 파이브지 기대하고 있다는 점.
네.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도 이제 이만 사천육백 원, 금요일날 파이브지에서 조금 그래도 상승하는 모습, 네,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씨제이, 씨지브이, 네, 여기도 뭐 reopening하고 관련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흐름이 없죠.
씨지브이, 예. 예. 요즘에 영화 보는데 너무 비싸요.
영화대 비싸요. 네, 안 가죠.
예. 네. 오씨아이. 오씨아이가 좀 많이 올랐었어요.
네, 오씨아이가 많이 올랐다가 지난주는 살짝 내려왔는데 다른 섹터에 비하면은 선방을 하고 있다.
네. 네. 네네.
그 다음에 픽셀 플러스, 뭐, 그러니까 이, 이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어, 좀 정말 좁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
픽셀 플러스. 네, 좀, 그렇습니다.
네, 마이너스 십삼 점 육이 퍼센트, 한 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네.
삼성전 대형주는 뭐 넘어가시죠.
일단, 네. 그렇죠. 이제 미디어.
씨제이미디어는 뭐 지지부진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네. 음, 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티비 힘듭니다.
이거는, 뭐, 좀, 뭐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런 거는.
우리 기형 종목이 좀 안 좋은 게 많죠.
<laughs> 예.
네. 건설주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흐름이 당연히 안 좋고, 야, 이 다원시스, 다원시스 이게 탈원전 이슈인 핵융합,
다원시스. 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뭐 마이너스 오십이 퍼센트, 뭐 철도 쪽도 뭐 크게 이슈가 없기 때문에 뭐 어디를 기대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렇죠. 네.
칠호테크
칠테크도 뭐, 네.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뭐 우주항공 쪽도 이제 좀 테마가 좀 소멸됐기 때문에.
네, 지나갔죠. 네, 이상할 때 이미 갔으면 못 갔기 때문에 지지부진 할 거고요.
네. 그렇죠. 네.
자연환경 건설 쪽인데 건설 쪽이 뭐 당연히 좋지 않네요.
음, 네.
마이너스 삼십팔 점 영칠 퍼센트.
안 좋습니다. 네.
자, 하이닉스가 뭐 구만 넘어갈 때 팔라고 했죠.
하이닉스.
네, 팔만 삼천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네, 우리 주식 농부, 농부 진짜 신정으로 일 년이 다 돼갑니다.
아, 네.
오만 구천오백 원, 육만, 네, 깨졌습니다.
다시 육만 원 밑으로. 네. 아, 진짜 힘드네요.
네. 롯데케미칼 작년 오월 이십이일 날 이십만 원으로 했는데, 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됐고요.
네.
사실 지난주까지는 흐름이 좋았습니다.
네. 그쵸?
사실 reopening 주보다 대한유와 롯데케미칼이 먼저 갈 거로 저희는 보고 있는데, 뭐, 양해하면서 이슈 없어서 꺾였습니다.
네네. 네.
자,
다음에 효성 오엠비. 효성 오엠비가 사실 좀 흐름이 좋았습니다.
뭐, 어, 그렇죠.
먹자. 네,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걸 한번 보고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효성 오엠비는 그 사료죠, 사료.
네, 사료죠.
사료가 가는 이유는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요즘에 또 돌고 있는 테마 중에 하나가 조류독감이라든지 뭐 돼지 또 열병 이런 게 이제 봄이 되면 다시 또 이제 구제역 이런 게 돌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가는 게 이제 육가공 만드는 회사 또는 사료 이런 것들이 동물의약품 이런 게 좀 반응이 왔거든요, 지금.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 사료. 그렇죠. 네.
네.
이, 이 한번 박스단을 이 큰 거래량으로 돌파하나 싶었는데, 박스권 상단 정도에서 멈췄고요.
네. 그렇죠.
박스를 돌파를 하면은 매수하는 쪽으로 저는 접근을 해볼 건데, 지금은 박스 다시 박스 아래로 가기 때문에 살짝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네, 그래도 거래량 빵빵빵 세 번 터졌기 때문에 언제든지 잠재력이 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오테크닉스 반도체 쪽.
네. 반도체 뭐 아직 장비 쪽은 아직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하지만 우리, 저, 우리, 그, 무국 선생님, 미국의 반도체 장비 쪽도 같이 뭐 보자고 얘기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네, 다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엠씨넥스 봤고요.
네.
파트론도 같이 봤는데, 뭐 좀 다른 결로 가고 있죠.
네. 아니죠.
에코바이오, 수소 쪽인데, 아, 뭐 재미없네.
에코바이오 수소. 네.
뭐, 이, 그, 일진, 네, 일진 하이솔루션 같은 계를 <laughs> 보고 있죠.
뭐 수소라고 다 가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전기 쪽 섹터, 뭐, 네, 괜찮았죠.
자, 잘 보셔야 되겠죠, 여기. 네, 네.
한 사, 이, 삼 퍼센트 그 상승했고요.
네. 그렇죠.
한전산업도, 네, 조금 이, 삼 퍼센트 상승했고, 광명전기도 마찬가지죠.
네. 회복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세명전기는 아니었다.
그렇죠.
네, 그래도 어쨌든 전력설비 쪽, 이 팔월 이십칠일에 방송했던 것들이 모두 다 다음 주에 방송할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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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건자재 엘엑스 하우시스.
많이 하락을 했고요.
네.
파워도 뭐 재미없죠.
카카오는 뭐, 네.
네.
십 퍼센트 뛰기.
네.
네. 봐야 됩니다.
네.
네.
레고캠 바이오 사만 육천 원에 저희가 작년 칠월 달에 방송해서 뭐 일조 뭐 수출한다 해가지고 많이 회복을 했었는데 다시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네. 네. 어, 그렇죠. 지금 뭐, 바이오가 좀, 바이오 쪽도 좀 돈이 돌고 있기는 하는 것 같은데, 가는 것만 가고, 안 가는 건 또 안 가요.
네.
네.
뭐, 뭐 메지온이라든지 뭐 그런 쪽에 또 이슈가 있으면 가고요.
네. 네.
이슈 없으면은 뭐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뭐 삼프로티비 이런 데서도 뭐 바이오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뭐 지켜보도록 하시죠.
그렇죠. 예.
네. 건설 쪽 똑같이 매일 같이 넘어가시고요.
뭐, 아니죠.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가 씨아이에스를 샀고, 그죠?
네.
음, 그 이후로 이차전지 장비 조각 할 때도 이거는 좀 지지부진하네요.
네. 그래도 이차전지 장비, 반도체 장비, 뭐 그래도 우리 무국 선생 중심으로 해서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네. 네.
네패스도 네, 많이 떨어졌죠, 오히려.
네. 그렇죠.
네.
장이 안 좋으니까 다 같이 떨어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풀무원 먹자 쪽인데요.
풀무원,
어, 지지부진하고 한국금융지주 지지부진하고요.
어, 안 좋습니다. 네. 네.
케이씨씨 뭐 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차바이오텍 바이오, 아이고 우리 이거 어떡하죠?
그렇죠.
또 진짜 오래됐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laughs> 사실.
네, 무극선생 방송에 항상 나오는 종목이죠.
네.
차바이오텍, 씨엠지제약 뭐 그런 종목들 항상 얘기 나오죠.
네. 예. 예. 보수라고 다 맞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롯데리츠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기록하고 있네요.
네. 네.
네.
상업용 부동산 쪽이 안 좋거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이차전지 장비하고 일부 우리 저기 전력 설비 수소 쪽 조금 기대해 보도록 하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일 퍼센트를 찾아야 됩니다.
네, 일 퍼센트를 찾아야 되는 아주 어려운 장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